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금요명상 다석을 아십니까 시간입니다. 다석 사상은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동서양의 모든 종교를 하나로 해통시켜 만법귀일이라는 우주의 진리를 여러분께 들려드리는 훈민정음, 즉 씨알의 소리, 민초들의 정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바로 다석 류영모 선생님은 씨알이라는 용어를 최초로 만들으셔서 그의 제자이신 함석헌 선생을 통해 우리들에게 익숙해진 씨알 사상이라고 불리게 하기도 했습니다. 바로 다석 사상으로 다시 읽는 꾸란 해설, 오늘은 제52장 제65회 뚜르, 즉 그 유명한 시나이산 편입니다. 모세에게 계시가 내렸던 바로 그 산을 시작으로 내세의 공포, 불신자들의 응벌, 그리고 의로운 자들이 누릴 축복까지 강한 대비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또 스튜디오에는 다석사상 연구의 김성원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시나이산 설명해 주시죠.
그렇습니다. 너무 유명하죠. 우리 성경의 시나이산은.
네.
네, 바로 뚜루라고 하죠.
네.
아랍어로는. 그래서 이 뚜르장은 모세의 산.
모세의 산.
네, 모세가 즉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던 그 자리를 이제 첫머리에 놓고 시작되는 장이죠.
네.
그리고 그 계시의 권위 위에 내세의 현실과 심판, 정의, 그리고 의로운 자들을 향한 약속을 다시 한번 세워주는 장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 유명한 모세의 산이 아랍어로는 뚜르군요.
<laughs> 뚜루, 네, 시나이산.
예.
네.
말씀만 들어도 아주 깊은 공감과 공명과 그리고 약간의 긴장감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네.
그럼 첫 구절 들어가겠습니다. 뚜르 산으로 맹세하사, 시나이산이죠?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산을 두고 맹세하신 장면은 이제 흔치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뚜르산은 모세가 계시를 받은 자리, 그만큼 이제 거룩한 현장을 상징하기 때문에 이 첫 구절은 지금부터의 말은 절대적인 진리다라는 선언과 같습니다.
네. 계시의 산을 두고 하는 맹세, 그 자체로만도 말씀의 무게가 매우 크다, 깊다, 그리고 공명이 크다.
네. 무게가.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2절로 3절입니다. 기록된 성서로 맹세하며 펼쳐진 양피지에 기록된 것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서 중요한 건 이제 기록이 아니라 뜻입니다.
그렇습니다.
다석 선생님도 이렇게 말씀하셨죠. 진리는 글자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내 마음속 깊은 곳에 있다.
네. 예.
꾸란도 성경도 기록된 글은 도구일 뿐 그 안에 뜻을 깨닫는 마음이 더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경전을 줄줄줄 읽는, 기록을 읽는 그런 것보다도 경전의 말씀을 어떻게 듣고 그거를 깨닫고 그에 따라서 실천해서 살아가느냐, 이게 핵심이다.
뜻을. 그렇죠. 그렇습니다. 깨달음.
이런 말씀이겠죠.
중요하죠. 네.
다석 사상의 꾸란의 이 구절과 절묘하게 만나는 아주 그 접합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은 9절로 11절입니다. 하늘이 진동하는 날, 그리고 산들이 휘날리는 날, 그날을 거역하는 자들에게 재앙이 있을 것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뚜르장은 심판의 날을 아주 생생하게 지금 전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늘이 흔들리고 산이 흩날리고 또 그 누구도 피할 수 없는 날이라는 것이죠.
네, 그렇습니다.
그 날 속에서는 모든 교만이 순식간에 다 무너지는 것이죠.
정말 스펙타클한 영화 속의 한 장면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봤던 모세, 이런 그 고전적인 영화 속에 나왔던 그 웅대한 장면들이 느껴집니다.
네.
불신의 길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깨닫게 하기도 하고요. 다음은 17절로 20절 말씀입니다. 의로운 자들은 은혜의 천국으로 들어가 주님께서 그들에게 베푼 축복을 만끽하고 또한 그들의 주님은 불지옥의 응벌로부터 그들을 보호하여 주시도다. 그리고 유익하고 즐겨이 먹고 마시라. 너희의 행위에 대한 결과이니라 라고 말씀이 있으리라. 그들이 침상에 줄지어 기대니 하나님은 그들에게 눈이 큰 아름다운 배우자를 안게 하리라. 그렇습니다. 이건 완전히 천국 같은 느낌이 들어요.
대조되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뚜르장은 대조의 장입니다. 불신자에게는 피할 수 없는 응벌, 하지만 의로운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마련하신 기쁨과 안식, 그리고 이제 보호가 약속되고 있죠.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오해를 부르는 부분이 있죠.
그렇죠. 아름다운 여인, 배우자.
배우자를 준다. 그렇습니다. 그 표현입니다. 그래서 다석님은 이제 분명히 말합니다. 천국은 욕정을 채우는 것이 아니다. 천국은 하나님과 하나 되는 자리다. 그래서 여기서 배우자는 이제 상징이죠. 완전함, 순결, 기쁨을 상징하는 영적 표현으로 읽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즉 문자 그대로의 욕망의 보상으로 이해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합일, 영적 완성을 상징한다고 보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네.
그들이 침상에 줄지어 기더니 하느님은 그들에게 눈이 큰 아름다운 배우자를 안게 하리라는, 결국은 성령의 배우자, 불성의 배우자, 도의 배우자를 안게 한다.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 생각해야 되겠죠.
네.
다석 선생님도 그렇게 말씀하셨고요. 그렇군요. 우리는 이제 하나님과 완전한 합일, 그게 우리의 영원한 길이다. 다시 느끼게 됩니다. 겉으로만 보이는 언어만 보면 아름다운, 눈이 크고 아름다운 배우자, 오해하기 쉬운데 그 뜻을 알고 보면 천국이 바로 영적인 자리의 완성이지 육신의 쾌락의 자리가 천국이 아니다.
그렇습니다. 아니죠. 네.
그러면 이어서 계속 이 천국이 영적인 완성의 자리다.
그렇죠.
이걸 말씀하시는 다석 사상의 한 말씀이 있으시죠?
네, 다석 어록은 이러한 말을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살림살이를 맡고 있으므로 보다 나아질 것이 나아져야 할 것이 아닌가.
네,
아버지에게 보다 가까워져야 할 것이 아니겠는가.
그렇습니다.
나아지는 것은 물론 정신이다. 생명을, 속의 생명을 지닌 이는 자라고 나아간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오늘 우리가 꾸란 뚜르장이 강조하는 의로운 자가 하나님께서 마련한 은혜의 자리로 나아간다는 가르침과 정확히 이제 일치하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 그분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갖고 삶을 어제보다 오늘 더 나아가게 하는 변화와 성숙의 길에 서 있는 일이죠. 네.
그렇습니다. 오늘 다석 말씀도 꾸란의 메시지와 일맥상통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제52장 뚜르장에 통해서 우리는 시나이산의 계시, 모세의 계시의 산의 권위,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의 엄중함, 그리고 의로운 자의 영적 평안, 육신의 평안이 아니죠.
그렇습니다. 네.
영적 평안을 다시 배웠습니다. 그리고 다석 선생님의 말씀처럼 천국은 먼 하늘나라 끝에 있는 게 아니고 우리 마음속에서 시작한다는 사실. 결국 신앙은 어디 자리에 머무는 게 아니고 나아가는 길, 건너가는 길.
다
반야심경으로 말하자면 아제아제 바라아제 바라승아제, 건너가자 건너가자, 피안의 세계에서 저 내세의 세계로 가자.
그렇습니다. 차 안에서 피안으로 가자.
그죠? 피안으로 가자. 예, 그런 뜻이겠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들으셨는지. 오늘은 시나이산, 즉 계시의 산을 주제로 우리의 천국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혼의 평안이 진정한 평안이라는 걸 배웠습니다.
그렇습니다.
저희들은 다음 시간에 제53장 알라즘, 즉 별의 장으로 여러분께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